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스턴 천구백사십칠의 어, 손기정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보스톤의 기적을 이끄는 마라톤의 전설 손기정입니다. 저 스틸을 딱 보니까 저는 막 이런 생각이 드네요. I am happy. I'm 엠씨. And you?
I'm runner.
예.
예.
You feel?
Feel good.
You feel good.
Yeah, thank you.
Happy?
I'm happy.
<laughs> 예.
Yeah.
실존 인물을 연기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쉽지 않은 과정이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극에서 손기정 선생님이 이제 나오는 어떤 장면들에 있어서 이제 이제 그러한 이러한 이야기를 준비를 하셨던 어, 준비를 하신 감독님께 사사 굉장히 사소한 것도 많이 여쭤봤던 것 같아요. 어, 실제 성격부터 시작해서 그러한 시간들을 어떻게 이겨내시고 보내셨는지 어, 그러한 것들을 매번 촬영을 할 때마다 감독님께 감독님께서 굉장히 옛날 이야기 들려주듯이 네, 말씀을 많이 해주셔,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떤 싱크로율이라고 생각하는지 좀 여쭤볼게요. 하정우 씨 어떻습니까? 손기정 선생님과.
그러니까 뭐 감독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어, 다른 스태프분들이나 제작진에서 어, 손기정 선생님이랑 너무 비슷하다. 그러니까 진짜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사진으로 봤을 때 어, 선생님께서 저처럼 얼굴이 좀 크신가? 뭐 그런 생각도 들었었고 좀 <laughs> 어, 그러면서 그러면서 마음이 먼저 가니까 왠지 닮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 할아버지랑 고향이 또 비슷하셔서 손기정 선생님께서 뭐 그런 거라도 기대면서 계속 어, 손기정 선생님을 생각을 하면서 어, 작업에 임했던 것 같아요.
뛰는 건 임시완 씨가 다 했다. 나는 자전거를 많이 탔다 그랬는데 옆에서 또 응원하는 씬을 많이 찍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뛰는 임시완 씨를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정말 그 임시완 배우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어, 촬영을 앞두고 정말 선수들이 받는 트레이닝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촬영 중간중간에도 계속 그 트레이닝을 코치님이 오셔가지고 어, 이제 뭐 카메라 뭐 이제 셋업 변화하는 중간중간 시간 날 때마다도 계속 웨이트 트레이닝부터 해서 계속 훈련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근데 그런 과정을 지켜봤기 때문에 그 대회 장면을 찍을 때 어, 정말 배우가 뛰는 것이 아니라 선수가 뛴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사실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자전거기 때문에 안장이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화된 자전거로 따라붙었다면은 뭔가 예, 나름 고, 나름 고충이 좀 있었다, 자전거가.
내가 앞질렀다.
꼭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속이 후련하겠어요.
아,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예, 갑자기. 아, 좋습니다. 그 당시 자전거까지도 고증에 의해서 그 당시에 자전거를 사용해서 했다라는 거죠. 지금 이 말씀은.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딱딱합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하정우 배우한테도 이번 여름 성수기 때 한번 또 도전을 하셨다가 기대보다 조금 아쉬운 성적을 거두셨는데 추석 때도 또 한번 <laughs> 도전을 나서게 됐거든요.
네, 너무 속상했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팠고, 아, 어, 물론 어, 다들 기대를 엄청, 저희 내부적으로 기대를 엄청나게 했었는데, 어, 하지만 어, 현실은 달랐기 때문에 겸허히 받아들이고, 또 이것이 뭐 제 영화의 인생에 있어서 어, 뭐 처음 맛본 것도 아니고 그 쓴 고배를 마신 게 어, 그렇기 때문에 다시 추스리고, 어, 또 그것을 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개인적으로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어, 더 그러한 확률을 높이고 또 좋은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어, 심혈을 기울일 어, 계획이고요. 어, 이번 보스턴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드라마가 굉장히 센, 어, 정말 저에게는 그 손기정 선생님의 역할을 맡았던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이었고, 어, 굉장히 어, 가슴이 뭉클하고 웅장해지는 그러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 추석 때 그러한 제가 처음에 시나리오를 보고 느꼈던 그러한 마음을 어, 온전히 관객분들에게도 잘 전달이 돼서 어, 좋은 작품으로 또 기억에 어, 되셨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네, 강...